예, 저 동두천시 연천군 출신 김성원입니다. 저 국무조정실장님.
네.
자, 그 공공기관 친인척 특혜 채용 문제 참 이게 저 국민적 공분을 싸고 있는 문제지 않습니까?
네.
뭐 부당 채용 문제도 있지만은 또 부정 승계 문제도 있고. 근데 참 이게 이제 이번 이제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이 공공기관의 이 고용 세습 비리가 여기저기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참 그렇습니다. 이제 공직기강 확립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 국무조정실도 그렇고 또 공공기관에 대한 이런 관리 감독을 해야지 되는 기재부도 그렇고 또 국가 경쟁력을 조먹는 이런 부정부패 적발을 해야 할 감사원도 어느 한 곳에서도 사전 적발을 못했다는 거죠. 또 작년 시월 칠일 날, 시월 칠일이죠. 문재인 대통령께서 권익위를 통해 가지고 전수조사를 해서라도 진상을 파악하라 지시를 하시고 또 권익위에서 그 뭡니까 센터, 센터죠. 그 채용비리 신고센터를 운영하면서 했는데 자, 이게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나섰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타나지 않은 이유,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나타난 이유가 우리 저 시장님 생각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지난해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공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서는 전수조사해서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강원랜드 저기 채용 비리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고, 이제 그 내 사실은 이제 그때 이제 전수조사를 지시를 하셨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예, 예.
어, 이제 그런데 또 국무조정실에서 또 전수조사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용 승계에 대해서. 그렇죠?
아니요, 저 지난해에는 이제 공공기관 채용 비리에 대해 전수
그러니까 특, 친인척 특혜 채용 여부를 갖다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거 같습니다. 뭐냐면은 어, 어쨌든 국정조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어, 국무조정실에서는 빨리 전수조사를 빨리 좀 실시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아까 국무조정실장께서 이제 답변 과정 중에서 말씀하셨던 선의의 피해자, 예? 그다음 또 사실관계 오인으로 인한 피해자들.
네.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판단했을 때 거의 몇 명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분들은 피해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빠른 전수조사를 빨리 좀, 그러니까 별도로 좀 착수해가지고 빨리 발표하기 바라고요.
네.
그다음에 권익위원장께서는 지금 이천여 건이 접수가 됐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채용비리 접수 관련해가지고 이 부분들 아까 의원님들 저기 자료 제출 요구 많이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러니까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법률을 위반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조금 사, 어, 그러니까 좀 전, 이천여 건에 대해서 접수를 좀 받은 것을 갖다 공개를 좀 해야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 특히 우리 정태옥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서울도시철도공사, 교통공사 관련해가지고 또 이렇게 좀 별도로 좀, 어, 오픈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간단하게.
예, 아, 어, 예.
예, 먼저 하시죠.
어, 지난번 그 저기 전수점검 때는 그것은 이제 그 기재부가 중심이 되어서 그 한 것이었고 권익위도 그 함께 했는데 그때 접수된 건에 대해서는 사안의 신속성을 감안을 해서 어, 그 감독 어, 기관 내지는 수사기관에 다 이첩 내지 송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그 자료는 현재 권익위가 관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 자료 네, 제가 갖고 있으니까요.
네네.
예. 그러니까 우선은 저기 실장님께서는 그렇게 좀 전수조사 빨리 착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거는 한번 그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한번 논의를 하셔가지고.
예.
예. 다음에는 저기 어, 권익위 관련해서인데요. 자, 우리 국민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누구보다도 청렴하고 투명한 사회 구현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이 국민권익위입니다. 근데 제, 제가 봤을 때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권익위의 행태는 어, 사실 기관의 존재 이유를 제가 어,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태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국민 세금으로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과대한 예산을 집행하면서도 결과보고서 두 페이지짜리의 이런 부당 해외 출장, 또 정작 간담회 협의회 활동 관련해가지고 어떤 그 업무 추진비 사용을 함에 있어가지고 어, 부실한 증빙자료 제출, 또 부당 해외 출장 조사 결과에 대한 그런 저, 음, 무능함, 또 국민의 불신을 초래한 책임. 저는 그리고 또 지난 국정감사장에서 어, 위증의 소지가 있는 질의와 답변 이런 것들을 총, 통합해가지고 저는 우리 간사들께서 잘 합의를 하셔가지고 어, 협의를 하셔가지고 권익위에 대한 감사원 기관 감사를 반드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깨끗해야 할 권익위가, 청렴해야 될 권익위가 자기 자신
예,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만 짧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적하신 출장 건들에 대해서 어, 내부에서 어, 검토를 했고, 어, 그, 어, 그 일부 출장에서 오만찬 제공 여부를 미리 알 수 없는 그런 경우에는 그 이, 어, 나중에 그 환불 조처를 하는데 그것이 환불 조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적하신 이쪽, 어, 보고서 건은 공식 일정이, 어, 하루였었고 주제 발표, 질의응답, 또 현지 그 짧은 시간 동안에 현지 그 저기 언론 인터뷰까지 다 예정대로 마쳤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 이 업추비와 관련해서 그, 어, 어느 기관보다도 사실 이 부분을 정밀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관련 그 규정에 따라서 엄정하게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어, 부적절한 해외 출장 지원 관행을 개선하기 위한, 어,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구체적인 그 자료를 현재 그 부분적으로 공개하고 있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 어, 예, 그리고 이 해외 출장 실태 점검 계기와 관련해서 위증이나 그 은폐는, 어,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 예, 줄여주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존경하는 김병욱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